안녕하세요, 히스펀입니다. 오늘은 주문진 수산시장 지금 출발할 거고요. 지금 자동차 충전 배터리는 89%, 주행 가능 거리 507km, 시간은 8시 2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 8시 2분이고 10시 41분 도착 예정이라고 표시되고 192km 나오네요. 티맵도 비슷한 193km에 10시 41분 도착 시간은 동일하게 나옵니다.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야, 가다 보니까 사고가 크게 났나봐요. 와, 소방차가 몇 대가 있는 거야? 아침 낮에 출근 시간에. 와.
세대. 와, 저거 모닝 봐.
와, 하나, 둘, 셋.
짝. 장난 아닌데?
에어백 쏘졌네. 이야.
어.
네, 주문진 수산시장 주차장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11시 1분, 배터리는 52% 남았고요. 출발할 때 배터리는 89%에 출발했고 지금 현재 52%, 한 37% 사용했죠. 거의 40% 썼다고 보면 돼요. 100% 충전하면 사실상 왕복하는 데 딱히 큰 문제가 없어요. 소요시간은 2시간 52분 걸렸다고 나오고요. 휴게소 한번 들려서 아까 배고파서 아침으로 간단하게 사 먹고 이렇게 왔는데 시간 소요는 많이 안 걸렸네요. 여기는 주문진 수산시장 주차장 3층이고요. 3층에 보면 이렇게 충전소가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소가 있고요. 여기서 식사하는 동안 충전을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차지 EV라는 회사 거고요. 여기 지금 어플 회원 가입하고 여기 카드 등록하고 이렇게 이용하면 회원은 335원, 비회원은 400원이 넘어서 요금이 너무 비싸요. 회원 가입 어플 다운받아서 어플 가입하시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렇게 뚜껑 열렸죠? 이걸로 이제 충전하면 됩니다. 자, 여기 충전 이렇게 꽂고, 자, 이렇게 충전 연결하면 충전 중에 시작됩니다. 바로 휴대폰 문자로도 충전 시작한다고 안내 문자가 날라왔고요. 자, 충전도 보시면 지금 충전 잔여 시간 25분, 어차피 90%까지 올라가면 조금 더 시간이 늦어질 거고요. 이렇게 지금 충전 꽂아놓고 밥 먹고 오면 되겠네요. 자, 저렇게 3층에서 충전 연결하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나오셔서 차에서 이제 뽑아서 이렇게 여기다 꽂아놓고 이걸 뚜껑을 꼭 닫아 주셔야 됩니다. 안 닫고 가시면 계속 열려서 안 되고요. 이거 꽉 닫아 주셔야 열리질 않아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자, 이제 배터리 90% 다 충전했고요. 현재 표시는 89%로 표시가 되어 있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484km. 현재 시간은 12시 47분. 그리고 지금 여기 전기차 충전하면 2시간 동안 주차 비용 무료입니다. 도착 시간 3시 8분으로 나오고요. 194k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티맵도 도착 예정 시간은 3시 16분, 193km 남았다고 나옵니다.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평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 가려고 휴게소 진입합니다. 가평 휴게소 들어갑니다. 오늘은 충전은 그냥 한 번만 하고 더 이상 충전할 생각이 없어요. 아까 주문진 수산시장 주차장에서 충전을 한번 했고요. 그때 10,910원 요금 나왔습니다. 지금 63% 남았는데 굳이 충전 없이 가도 되는 상황이라서, 전에는 이 카드에 차를 살 때 받았던 이 카드 50만원 쿠폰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충전을 3년 안에 사용을 해야 됐기 때문에 무조건 밖에 나오면 고속도로에서 밖에 충전할 일이 없어서 이 카드를 사용해서 그냥 무조건 충전하고 들어갔었는데, 지금 이 카드를 다 썼어요. 그래서 굳이 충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집에서 집밥으로 충전하면 더 싼데 굳이 밖에서 비싼 돈으로 충전할 필요가 없죠. 도착했습니다. 지금 배터리는 52% 남았고요. 현재 시간이 5시 5분, 오후 5시 5분이에요. 중간에 여기저기 쇼핑 좀 하고 오느라고 시간이 좀 늦어졌긴 했는데, 네, 서울 도착은 거의 한 3시 반 정도에 도착했고요. 지금 5시 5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오늘 일정은 모두 끝냈고요. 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